인류의 기술은 미래를 향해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 부르는 혁신적인 기술 중 3D 프린팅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두루 적용되며 정밀하고 안정적인 제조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비용을 들여야 세밀하게 제조가 가능했던 전통 제조 방식은 3D 프린팅을 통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3D 프린팅의 놀라운 가능성은 이제 더 이상 다가올 미래가 아니라 다가온 현실입니다. 우리는 기업의 프로젝트에 기반한 교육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2023년 한 해 항공우주, 방산, 의료 분야 등을 포함 총 11개 기업이 참여한 실습 중심의 3D 프린팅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을 진행하여 우리가 같이 하는 미래 속 희망의 빛을 보기 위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기반 3D 프린팅 전문 인력 양성교육 사업. 정체된 부품 조달과 수리를 성공적으로 개선하다.
해군 이수리창은 지난 1971년 12월 인천 수리소를 시작으로 1980년 해역사 수리창으로 개칭되었으며 수리창장을 중심으로 1실, 1과, 8개 공장, 33개 팀으로 편성되어 있는 부대입니다. 전투임무 수행 보장을 위한 완벽한 정비 지원을 목표로 이함대 함정, 도서, 육상기지는 물론 인근 육공군 부대와 해양경찰을 포함하여 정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리창 기관장이자 부이사관 이창환입니다. 군 책임 운영기관인 이곳 이수리창의 책임자이며 함대 예배석 부대 함정 및 장비에 대한 정비 지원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우리 수리창이 3D 프린터를 도입했지만 아직 경험이 부족하며 전문적인 지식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해군본부를 통해 이 교육을 알게 되었고 4차 산업에 발맞춰 우리 기관의 발전을 위해 정비의 기본이 되는 각종 수리부속을 기존의 제조 방식에서 벗어나 보다 생산적이고 경제적으로 확보하여 함정 정비 지원에 도움이 되기 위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함정은 수많은 장비로 구성되어 있는데 운영 중에 장비가 고장날 경우에는 단품만을 구입할 수 없고 장비 자체를 구입해야 하는데 상당히 고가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교적 작은 규모와 금속 대비 가공성이 용이한 비금속 3D 프린터를 운용하며 비용의 절감뿐만 아니라 시간적 절감 효과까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조달을 통한 부품 확보 시 최소 2주 이상의 기간이 소모되었지만 3D 프린팅을 통한 군 자체 제작을 통해 단 이틀 만에 제작할 수 있어 함정대원들의 피로도 감소와 해군 함정 전투력 유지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해군 수리창에게 이번 지원 사업은 KTX 고속열차라 생각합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두 점의 성과물을 만들었습니다. 함정 기관실 내부 공기 배출을 위한 통풍팬과 엔진 청수 쿨러 커버입니다. 레이저 스캐너를 통해 실물과 똑같이 만들어 자체 외관 치수 등 검사 결과 이상이 없었으며 실제 함정의 1차 장착 시험 결과 정확하게 체결이 되었습니다. 현재 작동 시험을 준비 중입니다. 함정의 수리부속이 약 5천여 점이 있습니다. 3D 프린팅을 통해 5%인 약 250점의 부품을 군 자체 제작할 예정입니다. 예산 절감과 더불어 신속한 정비 지원으로 해군 함정 전투력 유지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3D 프린팅으로 고정밀 제품을 실증하다.
주 엔도더마는 경피 약물 전달 기술을 기반으로 설립된 microneedle 전문 기업입니다. 약물을 피부에 침투시킬 수 있는 약물 전달 기술을 집중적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기존 화장품 제형에 microneedle이라는 구조체를 더해 피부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제품을 개발 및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microneedle 구조체를 개발하였으며 이에 대한 여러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도더마만의 독자적인 약물 전달 기술로 개발된 여러 제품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microneedle은 가장 최적화된 피부 약물 전달 시스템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피부는 외부로부터의 유해물질 차단을 위해서 가장 바깥쪽에 각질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피부 장벽 때문에 단순히 바르거나 부착하는 것만으로는 유효 성분이 피부 속으로 잘 전달되기 어렵습니다. microneedle은 머리카락보다 더 얇은 미세한 구조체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피부 부착 시 각질층에 직접 통로를 만들어서 유효물질을 보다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피부 자극은 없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약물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 단위 이하의 높은 해상도를 갖는 microneedle의 제작이 필요합니다. 예전의 프린팅 기술로는 정교한 microneedle의 프린팅이 불가능하였지만 최근 기술의 발달로 인해 대면적 3D 프린팅의 최소 적층 단위가 수 마이크로미터까지 가능해졌기 때문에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microneedle 제작용 몰드를 만드는 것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microneedle 몰드 제작이 용이하도록 내열성과 적절한 기계적 강도, 유연성을 갖는 3D 프린팅용 광경화 소재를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린팅 제작 후 공정이 용이한 디자인 설계와 출력 방법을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실증 결과로 만들어진 microneedle 몰드는 실제 양산용 제품을 제작하기에도 아주 적합한 규격과 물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존의 몰드는 반도체 공정이나 정밀 가공을 이용하여 제작되는데 기존 공정의 경우 제작 결과물을 받아보기까지 수개월의 시간이 걸리며 수정 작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3D 프린팅의 경우 결과물을 받아보기까지 수시간이 채 걸리지도 않으며 수정 또한 매우 간편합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 기존 공정 대비 최대 10분의 1 가격으로 몰드를 공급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는 제품 개발 비용을 많이 인하할 수 있습니다. 3D 프린팅 배경 기술과 기본적인 원리를 배울 수 있는 이론 교육, 그리고 프로젝트 과정과 실제 3D 프린팅 적용 사례를 토대로 실습이 가능한 현장 교육, 그리고 3D 프린팅의 산업적 이용 현황과 향후 확장 가능성을 배울 수 있는 전문가 세미나 교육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길지 않은 교육 기간 동안에 추가 비용이 없이 저희가 원하는 microneedle 제작용 마스터 몰드를 설계 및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양각의 마스터 몰드를 이용해서 시험 생산에 투여할 수 있는 음각의 실리콘 몰드까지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시생산용 몰드를 이용해서 피부에 직접 부착할 수 있는 microneedle 패치 시제품 제작까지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3D 프린팅 기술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신속성과 편의성을 살려서 다품목 소량 생산용 몰드 제작 공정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다양한 3차원 구조와 다양한 규격의 미세 구조체를 제작함으로써 고객의 니즈에 맞는 맞춤형 제품을 위한 몰드 제작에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복잡한 형상의 금속 제품도 더욱 자유롭게 만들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1959년 2월 설립되었으며 국내 최초의 원자력 관련 전문 연구기관으로 대전 본원과 경주, 정읍 분원을 포함하여 전체 직원 수는 약 1,800명 정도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한국표준형 원전 설계기술 자립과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수준의 원전 기술력을 확보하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특히 원전 안정성 향상에 관련된 기술 개발과 실험적 입증을 주도적으로 수행하여 왔으며 원자력의 이용이 확대될 미래에 대비해 기존 원자로보다 안정성과 유연성이 뛰어난 다양한 개념의 선진 원자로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다목적 연구용 원자로인 하나로 및 양성자 가속기 등을 독자 개발하여 방사성 동위원소를 생산하고 다양한 양자빔 활용 기술을 제공하고 있으며 미래의 에너지 안보를 넘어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원자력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소형 모듈 원자로는 여러 기술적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라는 이름과 같이 기존의 대형 발전 원자로를 축소하여 일체형으로 제작한다는 개념이기에 부품들의 사이즈가 모두 소형화될 수밖에 없고, 소형 모듈 원자로 내 열교환기의 내부 유로 단면을 상대적으로 분리한 직사각형으로밖에 제작할 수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열교환기의 열교환 능력은 최적 형상이 원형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하되었고 유로 박힘 같은 문제점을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 유효 단면적을 최적화하고 원형으로 제작해보고자 교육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제품의 성능 향상과 사이즈 축소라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설계 초안을 이번 지원 사업의 컨설팅팀에 전달한 후 제품의 제작과 관련하여 초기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선적으로 설계 모델의 제작성 검토가 이루어졌으며 이후 위상 및 형상 최적화에 대한 논의가 수행되었습니다. 또한 복잡한 유로의 제작 검토와 같은 기술적인 부분들도 상호 조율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설계 모델의 제작성 검토가 이루어졌으며 이후 위상 최적화, 형상 최적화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복잡한 유로의 제작 검토 같은 기술적인 부분도 상호 조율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 몇 번의 추가 컨설팅을 통하여 보다 더 구체적으로 유로 채널 형상, 원형 단면 직경, 피치, 그리고 printing batching 조건, 재료 선정 등이 이루어졌으며 이러한 일련 과정을 통해 우리가 요구하였던 열교환기 제품이 원활히 제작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가 실증하기 위해 제작한 제품은 소형 모듈 원자로의 열교환기로서 내부의 복잡한 유로 형상을 가진 제품입니다. 복잡한 내부 형상으로 인하여 기존 제작 공정으로는 제작이 힘들었습니다. 기존 제작 공정은 철판에 가공을 하고 그 이후 단면을 생산한 후 각 철판을 적층하여 brazing 공정으로 일체형 제품을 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공정 특성상 유로 내부 단면 형상이 단순히 직사각형이나 반원 형태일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단면의 구조는 열교환 성능이나 내부 막힘 등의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brazing의 용접부의 부식 가속화 등은 장기간 운전해야 하는 원자력 부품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실증 결과를 토대로 내부 유로 형상을 이론적으로 완벽한 형상인 원형으로 제작이 가능한 것을 확인하였으며 이를 토대로 실제 대형 사이즈의 시작품을 제작하여 랩 스케일에서 검증 작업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3D 프린팅에 대한 기본 이론 및 제작에 필요한 노하우를 배웠으며 특히 3D 프린팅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품 품질 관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3D 프린팅 과정에 실제 적용 응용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제작을 하지 않고 제작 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실패 사례 및 원인, 그리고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며 이들 제작 노하우를 통해 3D 프린팅 작업할 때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적인 부분을 최적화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원자력 분야에서 금속 3D 프린팅 적용은 이제 막 태동하는 시기로 판단되며 여러 업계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자력 분야에 3D 프린팅을 적용하기 위하여 보다 향상된 품질 관리와 업계 전반에서 적용할 수 있는 3D 프린팅의 표준 기준을 정립하고 선도하는 것이 향후 목표입니다. 원자력 분야에서는 금속 3D 프린팅 공정을 적용하는 데 있어 적절한 교육이나 컨설팅 수단이 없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 교육을 통해 여러 실패 사례와 best practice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으며 교육에서 얻은 지식은 현업에 바로 적용이 가능하고 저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잘 제시해 주었습니다. 저희에겐 좋은 조력자이므로 이와 같이 표현하였습니다.
2023년 프로젝트 기반 3D 프린팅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을 통해 총 11개 기업이 참여하여 맞춤형 교육과 실증 컨설팅을 통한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3D 프린팅은 다양한 출력 방식과 소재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만큼 기업들이 3D 프린팅 전문 인력을 통해 지속적으로 제품 공정 관리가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D 프린팅은 다양한 출력 방식과 소재로 여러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만큼 기업들이 3D 프린팅 전문 인력을 통해 지속적으로 제품 공정 관리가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노하우와 참여 기업의 열정이 만나 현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제조 혁신을 고민하는 기업의 비용을 절감하고 기술력을 향상시켜 더 나은 미래로 뻗어갈 수 있도록 3D 프린팅 전문 인력 양성교육 사업은 모두에게 더욱 값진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참여 기업들이 처한 문제들의 정확한 진단과 컨설팅으로 디지털 제조 활성화에 앞장서겠습니다. 프로젝트 기반 3D 프린팅 전문 인력 양성교육 사업.